연료 탱크 쪽에 연료 누기가 있습니다. 엘피지 탱크 오링을 갈기 전에 outsider inlet filter라고 하는 연료 주입구, 이렇게 주입구 라인인데 이쪽에 inlet filter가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어, 삼만에서 육만 사이, 뭐 사만 정도에 정기적으로 교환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교환을 하겠습니다. 꼭, 어, 엘피지 뿐만 아니고 가솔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휘발성이 있는 연료 탱크 쪽에 작업을 하실 때에는 특히 제가 강조하자면 그 엘피지 탱크 쪽이 트렁크 쪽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트렁크 쪽에는 어, 누기나 누설이 발생했다 해도 운전자가 눈치채기가 힘들어요. 이분은 제가 보니까 아주 젊은 분이라 아직까지는 감각이 어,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보다는 좀 살아있겠죠. 민감하고. 그래서 꼭 그 엘피지 쪽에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엘피지 차량을 운행하는 운전자분들, 어, 이분들 꼭 그 트렁크 쪽에 탱크가 다 그쪽에 설치가 돼 있어요. 그 부분은 전문점이나 엘피지 관련된 그 업체에 가셔가지고 특히 여름보다는 겨울철에 그 고무류나 패킹류가 경화가 돼서 누기나 누설이 되는 어, 일이 간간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어, 어떠한 작업을 할 때 특히 뭐 인렛 필터라고 이쪽에 보시면 주입구 필터라고 하는데, 그 주입구 필터를 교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업체나 정비 업체에서도 꼭 요런 저처럼 꼭 이렇게 가스 검출기거든요. 그래서 가스 검진기를 옆에서 설치해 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또 하고 나서 꼭 이렇게 가스가, 잔여 가스가 있으면 이렇게 울리게 돼 있어요. 잔여 가스가. 그래서 잔여 가스를 확실히, 어, 날라가면 이렇게 싹 없어져요. 소리가. 처음에는 감지, 검진을, 감지를 했다가 가스가 발생하지 않고 누, 누기나 누설이 없다 그러면 장비는 정상적으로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어, 어떤 그 경음기가, 어, 소리를 안 냅니다. 그래서 꼭 인렛 필터나 뭐 주변 장치에 어떤 정비를 했을 때는 꼭 검진기를 설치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그 아이지 그랜저, 어, 누기 그리고 누설 되는 고무 오링 패킹 안쪽에 있는 패킹을 교환해 봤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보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엘피지 연료 모다 탱크 내에서, 어, 가스 냄새가 좀 난다 해서 지금 뜯어 보니까, 어, 이 부분이 지금 오일이 이 압력으로 인해서 튀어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 부분 교환을 하고, 그동안에 뭐 연비도 안 좋았다 그러고 실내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고 달리면은 냄새가 좀 안 나는 것 같다 해서, 어, 진단을 해보니까, 어, 연료펌프 메인 오링에서 이렇게 누설이, 어, 발생했던, 발생한 걸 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 교환해 보겠습니다. 엘피지 연료 필터 교환을 하고 있는데 우리 정비사님들한테 제가 팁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어, 여러분들 연료 필터 많이 교환하시죠? 필터. 저는 연료 필터를 교환하면서, 어, 여러 번, 음, 여러분들이 이제 교환하는 방법이 좀 다르긴 한데, 저와 저는 연료 필터를 먼저 십 밀리미터 체결 볼트를 뺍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십사 밀리미터하고 십구 밀리미터를 풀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안 풀려서 야마가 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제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 이건 제가 오랜 세월 저도 정비생활 하면서 이제 알고 이제 혼자 해왔던 건데, 요거 야마 나가지고 가끔 안 풀려서 오는 차들이 있어요. 네. 근데 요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연료를 엔진룸에서 엘피지 스위치를 끈 상태에서 뭐 연료를 태운다? 뭐 액션을 취해서 하시는데 사실은 연료 라인압이 연료가 빠질까요? 압력이? 예, 안 빠집니다. 안 빠져요. 자, 우리가 압력은 탱크에서 나오는 이 바에서 사 바, 보통 사 바 정도 있죠. 사 바. 사 바 정도의 연료의 압력이 이 연료 필터 케이스, 즉 이 라인에 걸려요. 그죠? 압이 걸려있는 상태죠. 그 상태에서 요걸 풀면 잘 안 풀립니다. 압이 누르고 있기 때문에. 아, 그게 이해가 안 가시죠? 그럼 나중에 요걸 풀을 때 얘를 먼저 풀지 마시고 이 탱크의 압력을 여기 십 밀리미터 네 개 풀은 상태에서 뺀 상태에서 십사 밀리미터, 십구 밀리미터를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 아, 내 말이 어떤 얘기인지 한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연료 필터 교환하실 때 좀 도움이 되라고 팁 한번 드렸습니다. 자, 수고하세요. 엘피지 연료 첨가제하고 엘피지하고 만났을 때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엘피지 연료에 그 첨가제가 혼합이 되면 유분이 형성이 되는 건지 제가 직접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볼스원샷에 나온 전문가용 엘피지 첨가제 원액을 좀 넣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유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엘피지를 부탄을 섞어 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한 오 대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 엘, 우측은 지금 차가워요. 엘피지 성분이 있으니까 차갑고, 지금 이쪽하고 희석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아우, 상당히 차갑습니다. 유분이 형성이 되는지. 아우, 차가워. 예, 유분이, 예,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결과로, 일단은 단순 결과로 봤을 때는, 단, 실험으로, 단순 실험으로 결과를 봤을 때는, 어, 제 피부에서 느끼는 유분 성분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탱크 내로, 어, 엘피지 첨가제가 아마 주입이 된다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유분 형성에는.